물하고 샌드위치, 우산 다 챙겼어. <laughs> 제나, 다녀올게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제나는 오빠를 만나러 가요. 마법학원에 입학하고 나서 여름방학에는 늘 만나러 와줬는데 올해는 편지 한 통도 없고 걱정되고 너무 보고 싶어요. 오빠를 만나러 왔어요. 이름은 라온이에요. 네? 마법학원은 지난달부터 방학이라고요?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고요? 괜찮아. 제나는 오빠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아, 어디 어디. 우리 오빠 기운이... 아! 저쪽인 것 같아.
여기가 가뭄이 심하다는 마을인가? 슬쩍 비를 좀 뿌려주고 다음 마을로 가면 되겠군.
아, 자네들이 이번에 길드에서 파견한 모험가들인가 보군. 보시다시피 마을 전체가 가뭄이 심하게 들어서 아주 곤란하게 되었소. 그게 아무래도 심상치 않아서 말이지. 혹시라도 사악한 마물이나 룬의 힘이 관계되어 있지 않은지 조사해주겠나? 믿음직스럽군. 자네들만 믿겠네.
하마터면 들킬 뻔했잖아. 길드에서 파견한 모험가들이라고? <laughs> 일이 귀찮아졌어. 올해는 가뭄이 든 섬이 많아서 빨리 이 마을을 해결하고 다른 섬에도 가봐야 하는데.
비의 스피어요. 이곳에 비의 기운을 해방하라! 이 정도로 비구름을 불렀으면 문제 없겠지. 그 길드에서 온 녀석들 감이 좋은 것 같으니 이쯤에서 도망가자.
오, 자네들이 비를 내려준 건가? 실은 말일세, 제 너머 옆마을도 심한 가뭄이 들어 고통을 받고 있다질 않나. 옆마을도 좀 봐주지 않겠나? 고맙군. 내가 안내할 테니 바로 출발하지.
<laughs> 이곳도 날씨가 좋네. <laughs> 어? 이건 비의 기운. 아무래도 오빠가 이쪽 방향에 있는 것 같아.
이 재만 넘으면 바로 옆마을일세.
어? 사람들이다. 엄마가 사람들을 만나면 밝게 인사하랬지? 안녕하세요. 저는 제나예요. 말하는 고양이? 완전 신기해. <laughs> 같이 놀자.
꼬마 아가씨, 미안하군. 어른들은 볼 일이 있어서 그만 가봐야 해.
제나는 괜찮아요. 곧 오빠를 만날 거거든요. 아니요. 하지만 어쩐지 가까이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오빠는 비를 뿌리는 마법사니까 특이한 비의 기운이 느껴지거든요. <laughs> 실은 저는 해님을 부르고요. 오빠는 비를 불러요.
아차! 이거 아빠가 남한테 말하면 안 된댔는데. 못 들은 척 해주세요.
비와 해를 부른다고? 그거 참 놀라운 능력이로군. 그런 힘이 있다면 세상 천지의 농꾼들은 아무 걱정이 없겠어. 정말이지 축복받은 남매야.
제나? 부모님하고 요양 중인 제나가 왜 여기 있지? 거기다 그런 얘기를 막 하고 다니면 안 되잖아. 부모님이 계속 이사 다니면서 우리 존재를 겨우 숨겨왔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나서면 내가 비를 부른다고 고백하는 거나 다름없잖아. 그렇다고 제나를 못 본 척 할 수도 없고. 아, 지금 나서느냐 아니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빠야! <laughs> 겨우 만났어!
제나?
오, 자네가 바로...
<laughs> 인사하세요. 우리 오빠. 이름은 라온이에요.
아, 안녕. 난 라온이야. 아니고, 제나, 너 여기 왜 있어?
오빠야말로 왜 집에 안 왔어? 제나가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편지도 안 쓰고 너무해. 오빤 제나가 안 보고 싶었어?
제나, 그게 아니고, 오빠는 학교에 다니잖아.
흥? 안 속는다 뭐. 지난달부터 여름방학이라고 하던걸?
그게 말이지? <laughs> 이 사람들하고는 왜 같이 있는 거야?
아이리스 언니랑 오빠가 있어서 외롭지 않았어.
그랬던 거군. 여동생을 돌봐줘서 고맙다. 근데 잠깐! 제나, 너 숲에 혼자 있었다고? 어떻게 된 거야?
제나 가출했거든.
뭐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 부모님이 걱정하신다고.
네, 오빠야말로 집에 안 와서 얼마나 걱정했다고.
<laughs> 남매가 이렇게 다시 만났으니 보기 좋지 않은가. 여기서 조금 쉬었다 가도 난 상관없다네.
제나가 그렇게 걱정되면 오빠가 같이 있어주면 되잖아.
그게, 나는 따로 좀 할 일이 있어서. 멋대로 정하지 마! 누구 맘대로! 여동생을 돌봐줬으니 이번 한 번만이다.
다 왔네.
너희들 뭐야?
자네들, 말버릇이 그게 뭔가? 여긴 내가 설명하지. 이분들로 말할 것 같...
싫어요. 아저씨들 누구예요?
듣자 듣자 하니까 아주 가관이군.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헛소리 작작하라고! 그게 바로 헛소리라는 거야. 왜 우리가 너희 명령에 따라야 하지? 역시 제나와 내 능력을 원하는 거였나?
자네들, 이건 약속이 다르지 않소. 두 사람에게 정중히 협력을 부탁한다고 해서 안내를 한 것인데. 안 돼요. 이 남매에게는 털끝 하나 손 못 대! 아!
오빠, 이 사람들 왜 할아버지를 때려? 나쁜 사람들이야?
제나, 내 뒤로 숨어. 아무 걱정하지 마. 오빠가 지켜줄 테니까. 너희들이야말로 날 화나게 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자!
오빠, 조심해!
제나! 이 비열한 자식들! 절대로 용서 못해! 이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말이야. 아버지하고 약속을 했었거든? 이런 힘 필요 없어요. 나 때문에 맨날 비가 와서 다들 곤란해하잖아요. 약속을 했었단 말이다. 하지만 제나! 제나는 제기래, 나도 멈추고 싶다고! 하지만 마음대로 안 돼!
미안하네. 이런 사단이 난 것도 다 저들을 믿은 나 때문에.
멈춰! 멈추라고! 야!
아! 이건 빗소리? 제나, 이 비를 만나고 싶었어. 오빠가 내려주는 비야. 하지만 해님이 필요하다면 제나가 불러줄게. 아, 날씨야, 맑아라!
응? 오빠?
제나, 정신이 들어?
제나는 괜찮아. 응, 오빠가 내린 비 보고 싶었는데.
이럴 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버지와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렇게 연구했는데, 제어를 잃고 폭주하다니. 한심하긴 다름 아닌 바로 내가 제나를 위험에 빠뜨리다니. 이래서는 사람들이 나를 피하는 것도 당연해.
안 그렇고 말고. 그나저나 자네들 남매는 나를 놀래키는구만. 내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강대한 힘일세. 둘의 힘이 있다면 섬 하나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의 농업도 꿈이 아니겠어. 역시 그냥 놓아줄 수는 없겠어.
뭐? 그게 무슨 소리지?
덕분에 시간을 벌게 됐지 뭔가. 고맙네.
보스라고? 진짜 흑막은 당신이었군. 이제야 알았어.
자, 레인메이커! <laughs> 아직도 대적할 셈이냐? 어차피 나를 이길 순 없을 텐데. 그렇다면 내게도 생각이 있지. 피에로의 화신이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오히려 잘 됐군. 마무리라면 해치우면 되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건방진 태도로 있을 수 있을까?
제나, 보면 안 돼!
라온, 제나, 나와 손을 잡아라. 세계를 이 손 안에.
괴물이 엄청 커졌어.
나는 제나를 부모님 곁에 데려다주고 당분간은 계속 여행을 할 거야.
싫어. 제나 집에 안 갈래. 오빠랑 같이 있을 거야. 제나가 잘 때 비를 내리는 바람에 비를 제대로 못 봤어.
내 말 들어. 나쁜 아저씨들이 제나를 쫓아와서 무서웠지? 세상에는 우리 능력을 노리는 나쁜 사람들이 있어. 특히나 나랑 있으면 위험한 일이 생기기 쉬워.
응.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꼭 떨어져 있어야 해? 그건 싫어. 싫다고! 정말? 거기가 어디야? 제나 갈래. 오빠도 갈 거지?
너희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미리 말하는데 방학 동안만이라고.
와, 빨리 가자. <laughs>
뭐라고 했어?